다음은 국민의힘 대구 달서구병의 김용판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대구 달서병 김용판 의원입니다.
네.
시장 대행께 질의하겠습니다. 서울시 비전이 내 삶이 행복한 서울, 시민이 주인인 서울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근데 하나 물어볼게요. 여기 시민의 혹 평양 시민도 포함됩니까?
뭐 포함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포함 안 되죠?
예.
예, 문재인 정부의 북한 짝사랑 시책은 그 주지의 사실입니다. 그런데 서울시의 북한 짝사랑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문재인 정부 못지않게 서울시도 거의 스토커 수준이라고 생각되는데 동의하십니까? 답변하기 뭐 좀 곤란하시겠죠? 자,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서울시가 하염없이 북한 바라기로 북한의 짝사랑을 보내고 있지만 상대방 마음을 얻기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대표적으로 경평, 그 서울과 평양 축구대회입니다. 여기에 이십사억을 계획했는데 이제 중단이 됐죠. 작년에는 제백 회 전국체전에 삼십억을 추진해, 지원해 북측을 참여시키려 했지만 이게 또 무산됐습니다. 물론 이제 서울시는 코로나십구 등의 핑계를 대지만 현실은 하노이 회담 결렬 이후 김정은이 직접 교류 불가 지시를 내리면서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맞죠?
예, 뭐 남북 관계가 경색되면서 사업들이 여러 가지 추진이 예, 중단됐습니다.
예, 어쨌건 이 아쉽게도 서울시 안타까운 짝사랑은 실패로 보입니다. 근데 문제는 짝사랑이 실패했는데도 서울시는 집착을 버리지 못하고 먼 훗날 이천삼십이 년에 개최 예정인 하계 올림픽을 북한과 공동 주최하겠다고 합니다. 현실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까?
예, 뭐 원래 남북 관계라는 게 이게 늘 정치적으로 상황이 또 변하기 때문에 예, 아직까지는 뭐 희망을 갖고 추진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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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예, 예. 어쨌든 저희가 우리 본의원이 볼 때 그 묻지마 북한 사랑에만 빠져서 우리 미래 세대는 생각지도 않고 나 몰라라 하면서 퍼주기 하는 것은 참 무책임한 태도라고 봅니다. 자, 다음 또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근데 정말 황당한 것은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 금년 말입니다. 북한의 연평도에서 대한민국 공무원을 총살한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그런데 서울시는 희한하게도 이날입니다. 같은 날입니다. 이날 우리 공무원이 폐살된 바로 그날 평양 여행을 추진하겠다는 시민단체에 삼천사백만 원의 후, 후원금을 그날 지급했습니다. 그 단체는 지금까지도 평양 여행 홍보 포스터를 홈페이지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게 바로 그 포스터입니다. 이쯤 되면 서울시의 북한 사랑은 거의 광적인 집착 수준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자, 다음 또 화면 보시겠습니다.
본 의원이 서울시 자료를 받아보니 앞에서 참 지적한 사례들이 이해갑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 무려 북한 관련한 행사에 백억을 넘게 썼고 교육과 연구 용역까지 하면 백사십억이 넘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다양한 명목으로 북한 관련 행사에 퍼주기를 진행했습니다. 이 북한과의 관계가 악화를 겪고 있는데 도대체 무슨 연구를 했고 무슨 교육을 했는지도 불명확합니다. 이와 관련한 예산 소요 상세 내역과 성과 보고서를 제출해 주시겠습니까? 제출해 주세요.
예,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네네. 이 서울 시민들은 참 먹고 살기 힘들다 아우성인데 문재인 정부 들어 서울시에서는 대북 사업에 백사십억 이상을 퍼부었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폭파, 대한민국 국민 피격입니다. 이런데도 서울시는 북한 퍼주기야, 북한 짝사랑을 계속할 겁니까? 한번 답변해 보세요.
예, 의원님 말씀하신 것 중에서 아까 평양 여행학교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어, 뭐 우연히 시기가 겹쳤습니다만 사실은 예,
예, 예, 좋습니다. 그 자세한 거는 그 나중에 어, 마지막에 답변해 주시고요.
네, 예, 예.
본의원이 심각한데 지금이라도 우리 서울시가 정신 좀 차려가지고 문재인 정부 정책 그 북한 관련 퍼주기 실패 다습하지 말고 우리 서울시 비전 면도로 비전과, 비전과 같이 시민이 주인이다라는 이런 관점에서 서울 시민을 위해서 그 아까운 혈세를 그 만드는 정책 써야 됩니다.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예, 의원님, 하지만 이제 남북 관계라는 게 또 이렇게 언제 변화되고, 예, 그래서
예, 예, 그거는 뭐 알고 있는데 서울이 시민이 어, 스, 그 우리 서울의 주인이라는 이 슬로건에 맞게 하라는 그런 취지니까 그렇게 하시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의원님 취지는 예, 충분히 이해하겠습니다.
자, 다음 그 재산세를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화면을 보시죠. 그 본의원실에서 재산세 자료를 받아보니까 강남 삼 구와 강북 삼 구의 격차가 무려 십 배 이상 벌어졌습니다.
예,
이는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실패했다. 정말 집값 차이가 이렇게 급격히 벌어지고 빈부격차가 많이 났다는 것은 그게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강남은 세금 폭탄에 절규하고 강북을 비롯한 전국의 지역에서는 상대적 박탈감에 절망하는 총체적 난국이라고 봅니다. 이런 상황인데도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실패했다는데 서울시는 동의 안 하겠습니까? 자, 이거는 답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다음 화면 보시죠. 우리 당의 권영식 의원께서도 지적하셨습니다마는 서울시의 이런 재산세 부과에 서초구가 반발해서 재산세 감면 조례를 통과시켰죠.
예, 그렇습니다.
예, 본 의원이 서초구에 직접 확인해 보니까 서울시에서는 어떠한 의견 청취, 유권 해석도 없이 반대만을 주장했다는데 사실입니까?
어, 유권 해석은 아직 저희가 받지를 못했고요. 어, 저희들이 뭐 법률적인 자문은 충분히 받아서 어, 저희들은 지금 법률적으로 어, 문제가 있다고 생각돼서 재요구를 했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 예, 자, 우리 다시 이제 화면 좀 보시겠습니다.
일 주택 보유자들에 대해서는 추가적으로 세금을 경감하는 대책도 검토하겠습니다.
들으셨죠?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세금 감면 대책에 대해서 적극 검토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세금 폭탄을 맞은 국민들을 위해서 본의원은 서초구청이 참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볼썽사나운 법적 무짐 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서초가 머리 맞대가지고 문제 해결을 바라고, 좀 전 그 권영세 의원 질의에 답변했듯이 이 서울 전역의 취지는 공감한다 그랬지 않습니까? 단 지역구별로 차이 있다. 그 본의원도 그는 동의합니다. 어쨌건 지역 실정에 맞추어서 정말 우리 지역의 서민을 위해서, 우리 시민을 위해서 서울시의 폐지기를 바라고, 제일 중요한 서울시의 관심과 의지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상.
예.
네, 고민하겠습니다, 의원님.
예, 김용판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